목화 수확철인 구월이 되면 기차역은 우루무치의 목화농장으로 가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. 일명 다궁이라 부르는 계절 노동자들. 올해는 멍난이도 그 행렬에 끼었습니다.
가는데 얼마나 걸리는 줄 알아?
不知道，三十个小时，三十个小时。
어머니 얼마나?
要上新疆去三个小时，三十个小时，三十个。
서른여덟 시간이라고요? 이야, 이거 기차로 이틀 거리라니. 정말 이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입니다.
뭐나 뭐나. 아, 서른여덟 시간. 아. 우리도 모르겠다. <laughs> 서른여덟 시간. 아. 한국에서 제일 많이 타본 게 네 시간인데요. <laughs> 네 시간. 구팔 삼십, 사구 삼십육. 한 열 배 정도를 타야 텐데 감이 안 오네요.
일단 지도부터 확인하는 두 사람.
여기 우루무치. 한, 한 화면에 담아지지가 않아.
<laughs> 야, 웃고는 있지만 험난한 여정이 예상되는 순간입니다. 중국 서쪽에 위치한 상추시에서 북서부의 우루무치까지는 이동거리만도 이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장정입니다. 육 학년. 학교도 휴학하고 가족을 위해 기꺼이 목화 열차에 올라탄 기특한 소녀. 멍난이의 어머니는 이십 대부터 이 열차를 탔습니다. 멍난이의 아버지도 돈을 벌기 위해 가을이면 이 열차를 타고 목화 농장으로 향했습니다. 하지만 팔 년 전 아버지는 병을 얻어 돌아왔습니다.
어둠처럼 막막했던 시간. 어머니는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해 볼 참입니다. 달리는 철로 위에서 꼬박 하루를 보내고도 사람들은 좀처럼 꿈나라에서 깨어날 줄 모릅니다.
들어보니까 사십 시간 타고 있으면 내릴 때 다리에 피가 안 통해갖고 침통 퉁퉁 퉁퉁 묻는데 지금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일 공간이 없어.
잘 잤니? 먹나나?
목란아, 기차 처음 타봤는데 기분이 어때?
嗯，累， <laughs> 还困。一开始不觉得累，上去以后很累，也很困。 <laughs>
我原我原先经常坐着车，我也可以那那能受得了。他将将一开始坐着车，他已经受不了。
힘들지. 나도 처음 타니까 힘든데. 뭐, 먹나나 기운내.
谢谢哥哥，我一定能坚持到底。哥哥第一次坐火车累不累？
지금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. 아직까지는. 이제 근데 앞으로 나도 졸리고 힘들어질 것 같아.
어머니, 그럼 저희 지금 얼마나 더 가야 돼요?
还在一天，还在一天多。
아, 하루라. 창살 없는 감옥이 따로 없습니다.